아, 메이플에는 수많은 경험치 도핑들이 있습니다. 유니온, 이벤트, 무릉, 데일리 기프트, 뭐 몬스터파크, 엠브이피, 그리고 에픽 실용팩 등. 하지만 실질적으로 사용하기 어려운 것들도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치의 주관적인 견해 제로 십이 퍼센트, 이백오십 렙을 찍어야 됩니다. 하이퍼스탯 십을 찍어야 되죠. 보통 <laughs> 데미지, 보공 이런 거 해야 돼서 찍기가 어렵다. 근데 저는 어떻게 찍는 것인가? 저는 이제 찍고 보스 할 때 초기화 합니다. 천만 원 들어갑니다. 실질적으로 가능한 것들을 한번 보면 이제 메르세데스, 유니온 배치 점령칸 제로 십이 퍼센트, 하이퍼스탯 십 퍼센트, 쓸만한 경험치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엠브이피 기상이나 경험치 폰이 이제 경매장에서 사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laughs> 저거 혈맹의 반지 경험 축적에 비약 십 퍼센트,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무한 교환 기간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정령의 펜던트, 캐시 샵 epic 실용팩, 아란 구슬 링크 정도 되겠네요. 아까 보여드린 순서대로 링크, 메르세데스 경험치 십오 퍼센트가 있고요. 그리고 유니온 육천을 달성해야지 다 넣을 수 있습니다. 한 칸당 영 점 이오씩 됩니다. 제로 이백오십이고요. 하이퍼 스탯 경험치 십오를 찍으면은 십 퍼센트가 줍니다. 그 다음에 음, 쓸만한 홀리 심볼이죠. 어, 이거를 이제 마스터 찍으면 삼십 레벨은 삼십오 퍼센트고요. 엠브이피 기상이나 경험치 쿠폰, 레드를 달아도 주고요. 경험치 쿠폰은 경매장에서 이렇게 한 사백만 원 정도 지금 되네요. 어, 혈맹의 반지는 캐시 샵에서 팝니다. Unique standard pack 한 달 이용 가능한 경험치 십 퍼센트짜리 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스탠다드 칠 일 이용 가능한 거, 이것도 이제 사실 경매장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통 한 오천만 원 혈맹의 반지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보통 경매장에서 구입을 합니다. 경험 축적에 비한 이것도 경매장에서 판매합니다. 가격대가 칠백삼십오만 원인 이유는 이것도 재료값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더라, 주니퍼 베리 씨앗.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열 개가 들어갑니다. 그럼 이천만 원이죠. 세 개밖에 안 나옵니다. 이거 말고 또 플러스 재료가 있는데 디테일함보다는 대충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정령의 펜던트 있는데요. 어, 시가로 백십억 정도 하네요. 캐시 샵에서 상시 경험치 쿠폰을 유지 가능한 것. 레어 실용팩 사천구백 원에 다섯 개를 주는데 저는 요걸 씁니다. 가격 차이는 팔백 원인데 이유가 있다면은 일단은 골드 애플 사서 팔 수 있고요. 버프 프리저 일상으로 많이 쓰죠. 그 다음에 뭐 텔레포트도 판매는 가능한데 매포로 사가지고 저는 어 요렇게 되고 뭐 아란 구슬 링크 있고요.
구할 수 있는 루트와 설명을 해드렸고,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상시 이용 가능한 거 요거를 다 더해봤더니 이백삼십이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다 상시 이용 불가, 지속력이 없어. 실질적으로 자기가 오래 사냥한다 하면 이런 것들 좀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익스트림 경험치 십 퍼센트, 사냥터 룬 두 배. 음, 정령의 펜던트를 저는 무제한으로 했지만 <laughs> 어, 없는 경우도 많고요. 데일리 기프트 무릉을 통해서 보통 많이 얻죠. 그 다음에 특정 상황, 피씨방 삼십 퍼센트겠죠. 그 다음에 버닝 영에서 백 퍼센트, 그 다음에 길드 가입 스킬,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하기 어려운 월드 파티 퀘스트, 그 다음에 농장하고, 농장이 두 개가 있는데 저도 농장 사십 렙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는 뽑기 어렵습니다. 삼 퍼센트 때문에 얻는 시간이 <laughs> 어, 그렇고, 이제 특정 직업군의 스킬이 있습니다. 제놈 같은 경우는 오 차 스킬을 배우는 말이죠. 로디스 다이스라고 있습니다. 요거에서 육 번이 경험치 삼십 퍼센트를 줍니다. 그리고 뭐 showdown 경험치 하이퍼 스킬을 지금 십 퍼센트, 비숍이 하이퍼 스킬의 쓸심 강화 같은 거죠. 보통 오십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 등이 되는 거죠. 음, 결론적으로 요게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 중요한 부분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상시 이용 가능한 경험치 이백삼십이 퍼센트 제일 중요한 핵심이 될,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치의 경험치 도핑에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